네, 안녕하세요. 이제는 뭐 삼월이라 이제 봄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체중 감량은 잘 되는데 어, 원장님 옆구리살 잘 안 빠져요. 원장님 팔뚝살 어떡해요? 그러고 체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실 여러 가지 시술들을 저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늘 강조하는 건 시술은 체중을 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체중 먼저 빼고 안 빠지는 군살은 제가 의학적으로 조금 도울 수 있는 그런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여러분들 제가 이제 쿨스컬프팅이라고 오늘 한번 알려드릴 이런 시술은 어, 지방을 없애는 로보트라고 제가 표현을 하거든요. 저도 비만을 이십 년 했지만 어, 이거는 식이하고 운동, 뭐 운동을 안 하고 음식 조절 안 해도 사이즈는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십일 년간 쿨스컬프팅 했던 임상 경험에 대한 그런 설명과 이따가 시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체중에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몸무게 숫자에 집중하지 마세요. 지방을 빼야지 건강해지고 지방이 중요합니다 하는 게, 우리가 너무 몸무게 숫자에 집착하면 지방도 빠지지만 지방은 요만큼, 오히려 수분 많이 빠지고 근육 빠지고, 그럼 어떻게 돼요? 체중계 숫자는 줄었지만 몸의 피트니스, 체형은 뭔가 이상해지고 배만 볼록 나오는 느낌이고 근력은 떨어지고 힘이 없으면서 더 늙어 보이죠. 근데 우리가 체중이 아니라 지방에 집중한다면 지방을 빼야지 우리가 improved fitness, 체형도 좋아지고 탄력도 있고 뭔가 더 젊어 보이고 쌩쌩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지방에 집중하는 다이어트인데요. 지방을 빼려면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내가 살이 찌는 이유를 알아야 되고, 제가 일 편, 이 편 말씀드린 대로 원인을 알아서 살이 잘 빠지는 몸을 만들어서 체중 감량이 일 번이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체형 쪽이에요. 그래서 수술하지 않고 우리가 체형을 좋게 하면 지방흡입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여러분들 안 믿기겠지만 이천칠 년도에서 이천십 년도까지 지방흡입을 꽤 했던 의사랍니다. 근데 제가 지방흡입을 안 하게 된 게 이 기계가 나와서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열심히 지방흡입을 해주면 결과는 좋지만 아프죠, 수면 마취하죠, 좀 위험하죠, 뭐 멍도 들 수 있고 압박복 한 달 입어야 되는데 이 기계는 지방 흡입한 거하고 똑같이 지방을 사이즈만 줄이는 게 아니라 지방 숫자를 없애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계가 바로 쿨스컬프팅이라는 기계인데, 요거 말고도 제가 보통 이제 설명드릴 때 앞으로 이런 거 하나하나 좀 알려는 드리려고 해요. 물론 여러분들이 시술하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다른 데 병원 가서도 이런 지식을 좀 알고 상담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수술을 지방흡입을 하지 않고도 효과가 보는 것들이 초음파가 있죠. 초음파에는 쇼크웨이브가 있고 하이푸라고 여러분들 요즘 말하는 울세라 슈링크 같은 하이푸를 지방 분해에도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알에프라고 심부열 고주파가 있고, 그 다음 이제 레이저로 지방을 분해하는 것도 있고, 오늘 말씀드린 쿨스컬프팅이라고 온도를 낮춰서 지방을 얼려갖고 아예 지방을 자살사시키는 그런 시술도 있고, 인젝션 테라피라고 비만 주사, 조각 주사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원하는 게 사실 체중 감량해서 건강하게 살고, 여자들은 또 남자들도 요즘 관심 많던데 어, 이런 좀 복근도 그렇지만 몸을 좀 체형을 예쁘게 정리를 해서 좀 탄탄하게 살고 싶은 건데요. 오늘 말씀드린 쿨스컬프팅은 음, 이천십 년도에 FDA 승인을 받았어요. 이천십 년도에 에프디에이에서 지방을 갖다가 없애는 그런 시술로 승인을 받아서 저도 이천십 년도에 이 기계를 들여와갖고 거의 지금 십일 년간 계속 꾸준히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스테디셀러예요. 요렇게 생긴 건데 요런 거에 팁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복부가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큰 팁을 쓰고요. 어, 저같이 있다 제가 보여드릴 분, 저는 이제 이렇게 좀 뭐 조그만 팁을 갖고 뭐 옆구리를 하기도 하고, 뭐 요렇게 납작한 건 팔이나 허벅지 쪽을 어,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원리냐? 쿨스컬프팅은요, 지방세포가 추위에 과민하다는 가설로 시작됐는데, 요게 이천, 아, 천구백칠십 년도에 애들이 아이스크림 먹다 보니까 안에가 지방층이 이렇게 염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어, 지방이 추위에 조금 안에 세포가 없어지나 이런 어떤 단서를 잡고, 또 천구백팔십 년대 보니까 승마를 오래 했던 사람들이 승마하면서 차가운데 이렇게 노출된 여기가 지방층이 염증이 생기면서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착안해서 쿨스컬프팅이라고, 요게 냉동 지방 분해인데 어, 미국에 있는 하버드 의대 피부과 의사들에서 개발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방 빼는 로봇 같이 쿨스컬프팅이 원하는 부위를 이렇게 기계를 대주면 기계를 대고 그 안에 들어간 부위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숫자가 흡입한 것 같이 없어진다는 거죠.
와우.
그러면 어, 원장님, 그러면 없어진 그 지방은 나중에 또 찌지 않나요? 흡입하고 똑같이 체중이 똑같으면 찌지 않고요. 체중이 늘어나면 나머지 지방세포 때문에 좀 찐다거나 아니면 팔이나 뭐 등이나 시술 안 한 부위가 찔 수가 있습니다.
Oh, no.
그래서 얘는 에프디에이에서도 첫 번째로 승인한 그런 지방 없애는 시술이기도 하지만, 초기 연구에서 보니까 저렇게 시술하고 요게 안에 그 피그 모델인데 돼지 그 모델을 보니까 시술 안 했던 부위 지방층 이 센티미터가 일 센티미터로 이렇게 오십 퍼센트 감소된 거를 또 확인할 수 있다는 논문도 있고, 근데 이게 이제 누구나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원장님, 저 운동하기 싫은데 요런 배를 좀 줄여주세요. 이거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배는요, 특히 남자분들은 내장 비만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지는 게 없어요. 얘는 피하지방, 이게 만졌을 때 잘 만져지는 피하지방에 저 기계를 딱 부착해서 빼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우리가 또 여러 가지 뭐 식이 운동요법, 또 우리가 뭐 알에프라든가 조금 더 내장 지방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시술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적응증이 아니고요. 어떤 분들이냐, 요렇게 어 나는 운동해도 정말 체중을 한 십 킬로그램 뺐는데 옆구리가 진짜 안 없어진다. 여기가 먹는 거하고 운동에 좀 저항하는 부위가 옆구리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완경된 지 이 년 됐다 그랬잖아요. 제가 오십삼 세니까 옛날부터 자꾸 옆구리가 나와서 저 운동 주 삼, 사 일 하는데 해결이 안 되는 게 옆구리라, 이런 부위는 저 쿨스컬프팅으로 시술을 하면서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특히 갱년기 여자들이 왜 자꾸 배가 늘어나냐면 여성 호르몬이 이렇게 많이 감소되어 있는데 우리가 menopause 폐경이 되면 요 지방세포에서 여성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지방세포가 자꾸 자꾸 사이즈가 커지니까 여성 호르몬 만들어내려고 옆구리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데 도움이 되고, 허벅지 같은 데 안쪽 있죠? 요런 데 또 살이 안 빠지는 데는 요 안에 쿨스컬프팅을 해갖고 안에 사이즈를 좀 줄일 수도 있고, 허벅지가 왜 체중에 그렇게 빠져도 잘 안 빠지냐면 우리가 운동하고 유산소 하면 요 복부에 있는 어, 지방세포에는 beta dominant라는 이런 수용체가 있어서 혈관도 확장되고 지방산 분비가 빨리 돼서 뱃살은 왜 운동 좀 하면 빠지잖아요. 근데 허벅지는 운동을 해도 alpha dominant라는 이 지방세포가 조금 성격이 달라요. 둘이 같은 형제가 아니라 조금 다른 이종사촌이라 허벅지에 있는 지방은 혈관이 오히려 뛰면은 수축하면서 지방산 분비가 잘 안 돼서 생각보다 유산소에 잘 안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허벅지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서 특히 요런 데 승마살 있죠. 요런 데 안 빠진다, 내리 운동해도 안 빠지는 분들은 요런 데 지방을 조금 없애는 체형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팔도, 팔도 요런 데 안 빠지는 데는 팔을 갖다 요렇게 쿨스컬프팅을 대면서 시술에 도움이 받을 수가 있어요. 늘어진 데도 사이즈도 줄면 탄력이 생기고, 특히 요거 정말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남자들 여성형 유방이 살찐 사람도 있고 원래 선천적으로 있는 분들이 있는데 유방세포도 있지만 요 안에 지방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안전하게 지방세포를 없애는 거라 요걸로 이렇게 찝으면은 생각보다 이게 좀 여기 지방의 사이즈가 줄면서 남자들 붙는 티를 못 입는 분들도 수술하지 않고도 해결이 될 수가 있는데, 누구나 다 하는 건 아니고 요 시술의 금기사항은 이렇게 차가운 걸로 대주니까 한냉 알레르기나 추위에 너무 알러지 과민이 있다, 또 알코올로 좀 닦고 거기를 기계를 대는데 알코올에 대해서 과민하다, 또 어 뭔가 순환장애가 있거나 내가 피부 감각이 있거나 대상포진 신경통, 이런 분들은 뭔가 좀 기계가 자극이 돼도 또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특히 상처 있는 분들은 금지 사항이고요. 어, 시술 시 주의할 거는 우리가 이제 뭐 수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너무 혈액 응고 방지제나 뭐 출혈 이상 있는 분들은 우리가 주의해야 되고, 피부에 너무 습진이 있거나 특히 이제 안에 이제 심박동기 있는 분, 저도 한 이십 년 동안 한 번 봤는데 이런 분들은 시술을 할 때 어떤 그 논문들이 결과가 없어서 조금 조심해야 되고, 임신부 물론 안 하겠지만 수유할 때나 탈장 이런 분들은 이런 시술에 어, 주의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쿨스컬프팅 하는 시술을 어떻게 보면은 스테디셀러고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미국에서 나온 기계라서 지방만 선택적으로 타겟해서 없애주는 거고 환자가 이렇게 편안하게 책을 보면서 티비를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시술에 대해서 설명을 잘 들으셨죠? 그러면 제가 오늘 직접 시간을 내서 한번 시술을 받아보겠습니다. 시술 받으러 가볼게요. 사실 제가 늘 주 삼, 사 회 운동을 해서 복부가 없었는데 저도 완경이 이 년 지나다 보니까 옆구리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제가 이 시술을 오늘 알려드리면서 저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원래는 이게 제가, 제가 오시는 우리 환자분들을 좀 직접 해드리는데 제가 조금 받아보시면 욕심이 나서 직접 받고 우리 도와주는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요청할게요. 하기 전에 이렇게 디자인, 몸을 좀 이렇게 디자인을 해야죠. 이제 앉아서 이럴 줄 알았으면 살을 더 찌울 걸 그랬어요, <laughs> 제가. 어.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제가 시술할 때 저희 받으시는 분들이 아, 어때요? 근데 약간 이렇게 저는 그냥 꼬집는 느낌이에요. 그러는데 이게 예전에는 한 시간이었는데 짧아졌거든요. 그래서 기간이 삼십오 분 짧아졌는데 생각보다 그냥 살짝 이렇게 좀 우리가 뭐 진공청소기에 빨려 들어간 느낌이에요. 음, 제가 이제 스타트 할게요. 자, 자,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하면 삼십오 분 동안 요 기계가 들어가면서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기도 역시 어, 스타트. 네, 이렇게 하면은 삼십오 분이 지나가고 나면은 여기가 약간 얼려 있으면서 한 달, 두 달, 삼 개월 동안 지방세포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수술하지 않고도 지방 군살 없애는 방법 한번 보셨죠? 또 여러분들이 어, 여름을 위해서 준비할 때 도움이 되도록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시술도 같이 해봤습니다. 다음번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